여기 아프리.
갱제님!
예, 형님!
아, 갱제님! Oh my god, 기다렸습니다.
저 초대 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형님, 저 게임할 때 제가 지랄해도 상관없나요?
김봉준 전용기. 아, 1도 상관없습니다. 아, 저도 말 놓을까요?
말 편하게 놓으시고, 게임할 때 말 놓는 건 이해해 주세요.
아, 당연하죠. 그런 거 상관없습니다. 이기기만 하면 됩니다. 저 이기면 바로 골드 승급전입니다.
아, 오케이. 돌리자.
예.
그럼 이거 가리고 돌려야죠.
예, 무조건 가리고 돌려야 됩니다. 무조건입니다.
아, 오케이.
아, 근데 말 놔도 되나요?
아, 아니, 저 그때부터 말 놓으라 했는데 저 거리감 느껴지세요?
아, 아니요. 일단은 그 뭐냐, 외모 그리고 덩치만 봤을 때는 이제 비슷한 것 같아서 거리가 1도 안 느껴집니다. 몇 살이라고 하셨죠?
저 27이요.
아, 그래. 갱제야, 가보자.
아니, 근데 형님 얼굴이랑 제 와꾸랑 그래도 제가 좀 더 살짝 어려 보인다는 거는 이건 누가 봐도 느낄 수 있어요, 형님.
아니, 갱제야.
예.
나는 이제 너의 실력은 알겠는데 그냥 너가 전형적인 진짜 아니어대야.
예.
안경 여드름 되지.
<laughs> 형님, 그건 피어대예요?
어?
피부 좋은 여드름 되지? 아닌데?
그치.
<laughs>
나는 피부 좋은, 너는 아니어대. 넌 전형적인 아니어대야, 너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그래, 티모 leash 해주네.
갱제야, 믿을게.
아니, 여기 힘든가? 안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안 힘들어. 어제 아씨님도 하다가 존나 그냥 라인도 개발랐어, 진짜로.
아, 그래.
라인전을 바란 게 아니라 그냥 게임을 그냥 지배했어.
아, 그래?
백목이 222
게임을
나도 집에 한번 해볼게.
좋다.
지배하고.
상대 블라디 대리기사
지배해줘, 진짜로.
응.
승격전 중.
leash가 왜 이러지, 근데? 아, 존나 믿는다, 갱제야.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정글 자크 아니라서 더 좋아.
오케이. 너 좀 약간 긴장한 거 아니지?
아, 뭔 소리야. 이상호랑 듀오할 때도 뭐 긴장 같은 건 안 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지면 좆되니까, 실버인데.
아, 근데 형, 막말로 저도 괜찮을 것 같아.
왜?
어? 아, 그럼 봉준이 승급 좀 못 가겠다고 또 그것도 시청자들이 뭘 안 하겠지.
아, 무슨 소리. 아, 갱제야, 왜 그러냐, 또.
아니, 이겨줄 건데. 저도 두렵지 않다 이거지.
갱제야, 그러지 마라. 뭐 미션 받고 나면 갱제야, 뭐 미션 받고 그러지 마라, 진짜로.
아니, 방송 한두 번 하나.
나 운다, 진짜. 나 지금 8일째 이지랄하고 있다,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여자친구도 못 만난 지 지금 8일 됐어. 알겠지?
아, 집 안 놀러와?
갱제야? 아니, 나 감기라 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갱제야, 알겠지? 믿을게.
걱정 마, 걱정 마. bottom 이미 벌써 이기고 있어.
야, 그냥 깔끔하다, 깔끔.
근데 이게 티모 서폿이라 살짝 이게 킬각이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왜 또? 아니야, 나와, 다 나와. 네가 만드는 게 그게 바로 킬각이야, 그게.
아, 오케이.
어? 네가 만드는 게 킬각.
그라가스 어디 있을라나? 잠깐만.
씨발 못 본지 2주나 됐어. 와, 이거 봄이 만나러 간다. 씨발 바로 위에 거. 가기 너무 좋은데.
우리 올라가, 올라가. 어이, 어이, 올라와, 올라와. 그라가스. 야, 뒤진다.
갱제야! 갱제야!
잠깐만, 이거 먹자.
나이스.
뭐야? 투표 어떻게 그라가스 땄지?
나이스! <laughs> 갱제야, 이제 bottom에서만 터트리면 돼.
와, 버스 좋아.
top 터트려놨다.
아, 오케이.
아, 나이스.
아, 나 팀은 좋네.
아, 티모 좋다니까, 여기에.
아이, 근데 님들아, 이 징크스가 초반에는 이 킬각이 안 나와요. 알죠?
아, 의심하는 새끼 싹 다 쳐내, 그냥! 씨발, 누구 의심하냐? 챌린저를 의심하고 앉아있는데.
나 의심한다고?
아니, 네 방에서 의심하나 보네.
<laughs> 에이, 나 의심 어떻게 해. 내가 보여줄게요. 에, 가만히 그냥 던져도 돼. 라인한테 똥 뿌리고 그런 거 해도 돼.
아니야, 나 지금 존나 진지하게 나 top 내가 따고 왔잖아, 내가.
아, 오케이.
Bottom에서 좀 소식이 좀 늦긴 하다, 그때, 갱제야.
아니, 티모년 집 가고 카이사년도 집 갔는데? 이 새끼도 원래 라인전 이렇게 하나?
아, 오케이. 그라가스 때 여기 있다, 갱제야.
내가 바이게 먹어놨어.
와, 씨, 갱제야 지렸네.
아, 이거 정글 다 동선 딱 내가 잡아준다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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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무 고맙다. 아, 씨.
형, 바로 내려와봐. 진짜 이거 킬 따게 해줄게.
어, 알겠어.
이거 킬 못 따면 내 주지 자를게. 빨리 와봐.
<laughs> 알겠어, 알겠어. 바로 내려간다, 바로 내려간다.
아, 무조건 따. 이거 못 따면 진짜 내 주지 딴다, 진짜.
어, 아, 알겠어.
그냥 와봐. 그냥 와.
이쪽으로 간다.
따가, 따가, 따가. 빨리, 빨리야.
어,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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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갔어. 뭐해?
야, 걸어, 걸어. 잡았잖아.
자, 킬 먹어.
아, 형 나를 의심했어, 방금?
맛있게. 오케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형 없어도 특패 뒤에 있다니까? 이거, 아, 이거 눈 봐야지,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주지 걸었잖아.
어, 아, 알겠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어, 이거 들어갈 수 있는데?
그라가스 있어. 상관없어. 그냥 들어가. 상대 언제 없잖아.
어, 그럼 이거 먹을게.
그냥 내 말만 들어. 그러면 쉽게 돼.
어, 네 말만 들을게.
다 먹어, 다 먹어. 편하게 먹어.
어, 어,
편하게 먹고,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이거 살짝 보자.
어, 어.
여기 본다. 오케이, 가자! 야, W 맞춰줄 거야.
계속 간다, 계속 간다, 계속 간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한 대 더 때려. 그렇지. 마무리할게.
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까지 챙길까? 용까지 챙길까?
아, 용 나쁘지 않지. 용 쳐.
와, 달달하다, 달달해. <laughs> 나이스.
아, 그냥 하고 싶은 거 해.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말해. 아, 형, 근데 형 근본이 돼 있네. 그 킬 안 먹으려고 하네.
잘했지?
아, 난 정글이 싸가지 없게 막 킬 먹는 거 막 별로 하거든. 아, 형은 좀 나랑 잘 맞네.
어? 아, 고맙다. 아니, 너 킬 먹는 거 진짜 싫어한다 해가지고.
아, CS도.
CS는 밀어주면 먹을 수도 있는데, 잘하면.
아, 그럼 안 되지, 형.
잘 밀어줄게, 그러면.
항상 신중하게.
알겠어.
형은 윗동선 타가지고 지금 그 전령 먹자.
전령 먹을게. 벌써 킬 소리가 들린다, 킬 소리가 들려. 어? 벌써 킬 소리가 들린다. 레오나, 우리 갱제 줘라. 레오나 갱제 줘라. 레오나 갱제 줘라. 레오나 갱제 줘라. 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의심하지 마.
와!
형!
<laughs>
형! 아니, 잠깐, 왜 그 어라는 단어가 왜 나오지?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그냥, 의심한 게 아니라.
내가 방금 그런 거는 뭐냐면 레오나 궁을 미리 빼기 위한 심산, 어? 플레이.
나 그런 걸까? 나 몰랐네, 또. 아, 의심 안 해.
<coughs> 근데 형, 승격전은 왜 솔랭으로 해? 그거 어차피 그거 저격 졸라 심해서 힘들지 않아?
근데 그게 챌린저 버스 타는 대신에 그렇게 하기로 룰을 정했어.
아, 그건 맞지 또.
그러면 얼마나 걸려? 네가 생각했을 때.
일단 시청자 말로는 형 절대 못 찍는다는데?
갱모지 좋다. 갱제야 자꾸 저러면 한번 튕긴 척 탈주해라. 너의 노예가 된다.
일단 전령 챙길게. 전령 너한테 풀게.
아, 오케이, 좋지.
야, 근데 갱제야, 너 그 MCK 있잖아.
어? 어.
악시님은 괜찮다는데 너도 괜찮지?
어, 나 상관없지. 나도 일자만 잡아주면.
와, 오케이. 1점 잡아서 그러면 알려줄게. 대박이네. 와, 역시!
아, 나, 씨. 미안.
아, 뭐가, 그거는, 그치.
2대1은 힘들었어.
그거는 어쩔 수 없지.
이게 시야가 없어가지고.
아, 당연하지. 아, 블라디까지 왔네, 마지막에.
뭐해, 이 새끼.
왜?
존나 똥 뿌리는데?
아, 씨발. 나 bottom에 저 힘을 주러 갈게.
잡았어, 잡았어.
아, 잡았어, 벌써?
응.
와, <laughs> 와, 씨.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파밍하고 있으면 그냥 알아서 킬 소식 들려와.
오케이.
와, 역시 BJ 징크스. 아, 이거 선물 주러 갈게. 기다려봐.
아, 좋지.
와, 12분에 포탑 깨지겠네.
형. 형, 딜템 가. 딜템 가도 돼. 뭐, 막 버스의 맹세 이런 거 사지마. 재미없잖아, 게임. 딜템 가, 딜템 가.
아, 그래? 상관없어?
아이.
나 기사의 맹세만 갔는데?
아, 뭔 소리야. 딜템 가. 그 큰 지팡이 하나 사고.
아, 그래? 그래가서 왔다.
봐봐.
와, 나이스. 이건 어때, 갱제야?
우와! 뭐야! 상대가 스펠이 다 있네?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응?
이번 턴에 한번 볼 거야.
어? 뺄까?
잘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가자, 가자, 형.
오케이. 방금 뭐야?
아, 방금 그냥 퍼포먼스. 형, 블루 먹어.
우와, 방금 뭐야? 12분에 2차가 밀렸다고?
아이, 징크스는 이 정도 해야 돼.
갱모티 좋다. BJ 징크스.
아, 오케이, 알겠어. 아, 요까지 먹을게, 그럼 너 오면. 아직은 신경 안 쓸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욕 먹는데 괴롭히면 말해. 다 죽여줄게요. 내가 커버할 테니까 그냥, 어?
아, 이거 일반 게임인가?
형님 이런 걸로 와와하는데 자존심 안 상하십니까?
야, 이거 레드 먹어, 갱제야. 레드 나왔어.
아, 형 다 먹어. 필요 없어.
아, 왜? 레드 먹어라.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레드 있어, 형. 형, 그거 먹고 딜템 뽑아야지.
아, 그래? 아, 그래, 알겠어.
큰 지팡이 뽑아.
나 좀 도와줄 수 있나? 이거 레오나 내려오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현이 방해하는구나. 네, 내가 죽여줄게.
나 쟤 방해하더라고.
이 새끼도 잡은 거 같긴 해.
그래?
무빙이 일정해가지고 이거 잡았어. 레드로 잡았어.
우와!
그러니까 저런 새끼들은 저런 스킬 피해도 산주하는데 뒤지는 거야.
leash 해줄게.
야, 이거 먹어, 먹어. 아, 먹어, 먹어. 먹어.
그래? 아이, 고맙다. 딜 계산 뭐야?
아, 형. 원딜러들 이런 거 다 사전으로 다 이거 예약돼 있어.
아, 그렇구나.
정글 먹고 있어. 미드 밀고 있을게.
나 그럼 레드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너 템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어?
아, 나 이제 이거 집 가면 2코어야.
와. <laughs> 14분의 2코어 너무 좋네.
형, 19분에 3코어도 뽑을 수 있어.
아, 알겠어, 알겠어. 아, 탑도 부수게?
아, 다 부셔야지. 어디 싸가지 없게 14분, 15분 전에 타워가 있나.
내 징크스 사전에 여기서는 1차 타워는 있으면 안 돼.
아, 또 못 보는구나. 아, 알겠어, 알겠어.
이거 진짜 버릇없는 거야.
오케이, 바로 갈게. 아, 너 집 갔다가 올 거야? 또 뽑아올 거야?
나 집 갔다 올게. 나 이제 집 갔다 미드로 갈게.
어. 집 가면 또 이코 나오나?
아, 나오지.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형 템창 꽉 차게 하는 거 좋아하는데 템을 꽉 차서 갈게.
왜, why?
아, 요렇게 하면 좀 세 보이잖아, 그치?
아, 또 좋아하구나, 그런 거. 어. 아, 오케이, 당근까지.
응.
아, 근데 너 뭐, 그, 와드 이런 건 안 사나? 아, 미안하다. 내가 살게.
와드? 잠깐만.
아, 내가 살게. 내가 샀어. 내가 두 개 샀어. 어, 왜 그러지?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 내가 다 살게, 내가 다 살게.
잠깐, 아, 튕겼어. 아, 뭐지?
아, 내가 다 살게. 왜 그래?
아, 뭐야. 아, 왜 튕겼어?
아니, 내가 다 살게. 내가 싹 다 살게. 내가 진짜 미안해. 아, 내가 진짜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혹시나 싶어서 사나 안 사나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그 맞지.
물어본 거야.
아, 잠깐, 아, 이거 인터넷 안 좋네.
어. 아, 오케이.
아, SKT로 바꿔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알겠어. 아니, 아니, 항복은 어떤 개씨발 새끼가 눌렀어.
뭐지? 아, 이제 제대로 해볼게.
아, 오케이. 누가 찬성인데 미친년이냐, 저거? 나 이거 전력 먹어도 되나?
나 진짜 멈췄어, 롤.
어, 왜 그래? 아, 진짜.
아니, 진짜 멈췄는데?
아, 갱제야, 왜 그래?
아니, 진짜 멈췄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아니, 진짜 멈췄어. 그래, 이번엔,
아니, 갱제야, 빨리 들어와.
아니, 이번엔 진짜인데?
아니, 왜 그래?
아니.
야, 갱제야, 진짜 그러지 마. 빨리 들어와. 갱제야, 빨리 들어와. 믿고 있단다.
아, 오케이. 가는 중. 뭐지?
들어왔구나. 또 들어왔. 아, 네, 와도 얘기 안 할게. 진짜 미안하다, 내가 진짜로.
나 근데 이거 마우스 색깔이 이상하네? 뭐지?
아, 왜 그래?
아니, 이거 파란색으로 바뀌었어.
<laughs>
뭐야? 가자, 형. 미드로 뭐야?
미드 갈게. 오케이. 나 궁도 있어. 자, 전력 풀까, 그냥?
나쁘지 않아.
이거, 미안. 아, 미안해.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나, 괜찮아.
아, 진짜.
그럴 수 있지. 잡았어. 못 잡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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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갱제 지켜라. 갱제 지켜라. 미안.
아, 형. 무빙 하면 되잖아.
아, 나 미안하다.
아.
아, 무빙이 있구나.
형, 자꾸 막 존나 걱정하네, 진짜로.
아니, 그게 아니라 갱으로 저 새끼 저거 죽일라 했지, 내가.
아이.
끝나는 거야, 이게? 좋아.
끝나야지, 이제. 좆됐다. 아, 괜찮아.
이거 내가 살짝 존무리하긴 했어. 자크 생각을 안 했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형, 근데 이거 이겼어. 이거 왜 이렇게 쫄아봐.
어? 아, 그래. 아니, 쪼는 게 아니라, 그, 막, 그 컴퓨터가 부서질까봐.
아, 그건 맞지.
그거 말고는 뭐 쪼는 게 뭐가 있어. 이거, 뭐, 이렇게 비벼지거나 그러지 절대 않겠지.
아이, 장난하나.
아, 왜냐면 내가 지금 8일 동안 이질하고 있어서 너에 대한 의심이 아니라 이제 나에 대한 의심인 거야. 나에 대한 의심.
나는 버스기사 마인드가 뭐 여러 가지 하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이긴다는 마인드라서 한 챔피언만 10챔피언 10번 할 수 있어.
왜?
그래가지고 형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어. 아니, 또 원하면 10개 10번 해줄 수 있어.
징크스만 할 수 있어. 아니, 징크스만 계속하면은 그거 하지 않아?
아, 그딴 거 없어.
아, 알겠어, 알겠어. 나 너 옆에만 있을게.
갱모디 좋다. 갱제야 잘 생각해라. 승급전은 무조건 솔랭이라서 너 이 판 이기면 더 이상 듀오 못해.
아이, 올라가야지. 그래도 지금 8일째 이러고 있다는데.
전혀 좀 나댔는데 내가 뭐 맞춰줄까? 쌍년. 나대? 씨. 오케이.
마무리.
우와, 우와. 오, 오, 오.
갱모띠 좋다. 와 조별듀오 시작했구만 화이팅.
갱제야! 갱제야, 뺐다! 갱제야! 뺐다! 뺐다! 갱제야! 갱제야! 뺐다!
기본이야, 형, 기본.
Oh my God. 갱제야.
승급전 잘하고요.
아, 씨.
형, 나는 좀 어떤 거 같아? 나는 좀 뭔가 우주선 같나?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존나 와.
아, 근데 일반 하다가 여기서 하니까 개항권 한 30회 모드 같아. 와, 너무 쉬워. 아, 이거 수련방에서 너무 오래 썩었나? 왜 이렇게 쉽냐?
아, 미쳤다, 씨. 와, 와, 나 왔다.
갱모디 좋다.
갱제야.
형, 갔다 와.
아, 너무 고맙다, 진짜. 내가 갔다 올게.
갔다 와.
갱모디 좋다.
구경하고 있을게. 도방해도 되나?
갱제야, 갔다 올게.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오케이.
갔다 올게, 갱제야.
어, 갔다 와, 형. 화이팅!
갔다 올게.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